최신 리뷰를 모아 모아 리뷰바로에서 준비했습니다. 매일 똑같은 일상, 변화를 위해 뭘 사면 좋을까요? 고민은 이제 그만. 리뷰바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. 5위입니다. 미트리 자이언트 닭가슴살 볶음밥 3종 혼합 12개가 36% 할인. 건강하고 맛있는 닭가슴살 볶음밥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든든한 한 끼 식사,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4위입니다. 미트리 소고기 스테이크 3종 혼합 12개 32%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부드러운 소고기 스테이크를 든든하게 즐길 기회. 5만원 상당의 상품을 33,900원에 득템하세요. 3위입니다. 미트리 닭가슴살 크리스피칩 오리지널 20개 세트 18% 할인 혜택으로 만나보세요. 바삭하고 맛있는 닭가슴살 칩을 합리적인 가격에 즐길 기회. 건강한 간식을 찾는다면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2위입니다. 미트리 자이언트 닭가슴살 볶음밥 3종 21개 묶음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38% 할인으로 든든한 한 끼를 60,900원에 즐길 기회. 건강하고 맛있는 식단을 부담없이 시작하세요. 1위입니다. 미트리 자이언트 닭가슴살 볶음밥 3종 혼합 30개. 맛과 건강을 한 번에 잡으세요. 지금 22% 할인 혜택으로 84,900원에 만나보세요. 든든한 한 끼 식사.